뜬금없이 강제추행 등으로 고소를 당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저희가 일주일에 4건 수임한 적도 있어요.
합의 하에 계약서를 작성하고 앱을 통해 성관계를 했어도 그 후에 신고를 당하게 되면은 무죄 입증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고민될 때는 안 하시는 게.
성관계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동의 앱을 필요할 정도의 사이라면은 그분과 성관계 갖는 거는 신중하게 고민해 볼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요즘 저희 로맨즈에게 이런 일로 법률 상담 받으러 오는 경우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분명 상대방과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는데 그로부터 며칠 후에 갑자기 고소를 당했어요. 그러면 과연 처벌을 받을까요? 아니면 안 받을까요?
아니 잠깐만, 서로 동의했는데 그걸 왜 어떻게 고소해? 그거 무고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불가능한 일이 아닌 게 상대방이 나는 강제로 관계를 맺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진실이라고 확신하고 거짓말일 수도 있지만 신고를 했다면은 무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런 혐의로 고소를 당한 이상 대응을 완벽하게 하지 못한다면 그대로 형사처벌로 이어져서 실형을 선고받게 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어플에서 만난 사람과 합의하에 관계를 가졌지만 강간으로 고소를 당한다거나 헌팅포차에서 서로 눈이 맞아서 숙박업소로 가긴 했지만 잘 안 돼서 헤어지고 그 후 뜬금없이 강제추행 등으로 고소를 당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저희가 일주일에 4건 수임한 적도 있어요. 진짜 똑같은 건으로. 그래서 인터넷을 보면 성관계 이후 불미스러운 일을 방지하는 게 목적이라며 성관계 계약서라는 양식이 이렇게 떠돌아다닙니다. 이제는 아예 변호사로부터 검토를 받았다는 성관계 동의 앱까지 등장한 시대입니다.
과연 이런 성관계 계약서나 앱 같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법적 효력이 있을지, 만약 성관계를 위한 합의서나 계약서를 꼭 쓰고 싶다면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적법하게 효력이 발생할 수 있을지 형사 전문 변호사인 저희 로맨즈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합의하에 성관계를 맺었음에도 나중에 혹시라도 고소를 안 당하려면 정말 이런 성관계 동의 어플이나 합의서 또는 계약서 같은 것들을 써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경험상 법적 분쟁이 발생했을 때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 상호 간의 성관계에 어느 정도 동의를 했다는 것을 참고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 저희 로맨즈가 준강간에 대해 다루면서 성관계 계약서에 대해 잠시 다뤘던 적이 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성관계 계약서랍시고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양식의 주요 내용들은 우리 사회 정서와 맞지 않는 반사회질서적인 법률행위에 해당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임신하면 남자가 책임지지 않는다, 일회성 만남을 원칙으로 한다라면서 조건을 건 내용들은 얼마든지 문제 소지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출산을 하면 당연히 책임져야 되고요.
우리 그거 찍었잖아, 누구 유명한 분.
배우님이 말한 거죠. 출산하면 아버지로서 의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책임져야 됩니다. 성관계 계약서나 어플에 명시되어 있는 조건들이 만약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에 해당한다면 민법 제103조에 따라 당연히 무효가 되고요. 누군가는 계약서는 공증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공증은 찾아가서 돈 내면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공증인법 제25조를 보면 법령을 위반했거나 무효인 법률 행위에 대해서는 당연히 공증인이 증서를 작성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런 성관계 동의 앱이나 계약서를 보면은 서로에 대하여 향후 민 형사상 소를 제기하지 않는다라는 조항이 명시된 경우가 있는데, 이걸 법률 용어로 부제소합의라고 하거든요. 민사소송은 제기할 수 없어도 당사자 간의 합의가 불공정하거나 행동에 제약을 준다면 형사적으로 해당 조항과 관계없이 고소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동의 앱이나 계약서가 있다고 해도 법적 책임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는 거예요.
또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렇게 서로가 계약서의 내용에 동의하고 서명을 했어도 내가 계약서를 작성했을 당시와 성관계를 시도했을 당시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성관계를 시도하다가 여자 쪽에서 술을 좀 깨고 자세히 봤는데 좀 마음에 안 들어. 거부를 했어. 그럼 남자도 거기서 딱 멈춰야 합니다. 사람 마음이 그렇게 멈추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당시에 뭔가 원활하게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다면 고소를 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계약서에 동의하지 않았냐? 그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계속 상대방에게 성관계를 강요하게 되면은 이건 처음에 합의 여부와 관계없이 성범죄 성립하는 겁니다. 협박을 받아서 계약서에 서명을 했는지 어플에서 몰래 동의 버튼을 눌렀는지는 당사자 외에는 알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합의 하에 계약서를 작성하고 앱을 통해 성관계를 했어도 그 후에 신고를 당하게 되면은 무죄 입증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대표님들께서 보시기에는 성관계 계약서를 쓰는 것을 추천하나요? 아니면?
아, 전 추천 안 합니다. 단언컨대. 왜냐면 추천할 거면 녹음을 해요. 녹음. 저희가 진행한 사건 중에 실제 녹음 있는 사건이 되게 많습니다. 따라서 녹음으로 무혐의 나오고요. 검사가 먼저 연락이 옵니다. 녹음 확인했다. 여자분 무고죄로 먼저 인지해서 수사 진행할 생각 있냐? 고소를 따로 안 했는데 이를 검사 측에서 먼저 보고 무혐의 주면서 인지해서 무고 조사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이런 비슷한 사례들 많이 왔다고 그랬잖아요. 전이 많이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두 부류가 있었어요. 녹음 파일이 있는 분들, 없는 분들. 녹음 파일이 있는 분들은 다 불기소 불송치.
무혐의. 한 달 만에 끝나 사건이.
녹음 파일이 없는 분들은 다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럼 뭘 해야겠어요?
진짜 뭐야? 녹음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녹음할 때도 또 어떤 요령이 있냐면, 아, 이거 너무 민망한데? 좋지? 그렇게 물어봐, 남자분이. 남자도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서 여성분이 좋아 라는 말 하나만 들으면 끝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남자분이 또 너무 폭력적이게 막 강압적으로 막 하고 이러면 잘못된 거야.
약간 강압적, 세게.
이러면 강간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것도 있었어요. 여성분이 너무 우는 거야. 오히려 냈는데 이건 강압적인 거 아니었냐라고 의심받은 적도 있어요.
근데 그 여성분은 그게 하나의 어떤 리액션이었지만 그게 <laughs> 리액션이라고 하기엔 crying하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관계를 맺으면서 물어봐야 돼요. 좋지? 좋아. 이 단어가 꼭 들어갈 수 있게 녹음하셔야 돼요.
어떤 자세를 뭐 좋아하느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멘트가 좀 있어줘야 되고,
그렇죠. 그런 대사를 해줘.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고민될 때는 안 하시는 게. 제가 알기로 여성 카페에서 이렇게 유도신문을 해서 어떻게든 미안하다는 말을 받아라 이런 매뉴얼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합의하에 또 좋게 해놓고서 그 이후에 서로의 태도가 안 좋다든지 남자가 잠수를 탄다든지 이랬을 경우 즉시 여성분들이 너 사과해, 잘못했잖아, 뭐 이런 것들을 강요하는 거죠. 문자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이제 남자가 실수로 미안해, 내 본 의도는 성관계에 대한 미안해가 아니고 그 이후의 태도에 대한 미안함인데도 불구하고 잘못 미안해를 올린 순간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단어 하나로, 미안한 단어 하나로 고소되고 징역 나오는 경우 많이 봤어요. 미안한 말은 혐의 인정과 다를 바 없는 말이기 때문에 신중히 신중히 써야 됩니다. 근데 당연히 피해자가 나 힘들었어 오빠, 그럼 진심을 담아 미안하다고 하면 고소를 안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했다면 미안하다고 하는 게 맞지만 유도신문에 당해서 미안한 말을 하지는 말라는 뜻입니다.
남자들이 문제가 뭐냐면 단답식이 문제야. 단답식이. 뭐가 미안한지를 써야 돼. 이러이러한 점이 미안했어 라고 해줘야죠. 그럼 미안하다 말을 해도 돼요.
다만 이런 게 있다고 해서 무죄 입증을 유리하다고 장담할 수는 없고 오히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나에게 역으로 불리한 상황이 작용될 수도 있습니다. 증거는 많다고 좋은 게 아니고 일반인이 이렇게 법정으로 대항하면서 증거를 선별하는 거죠. 이런 거는 현실적으로 되게 어렵습니다. 따라서 다음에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상호 동의하에 성관계를 맺은 후 무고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범죄 혐의로 고소당했을 때 피고소인이 혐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변호사도 선임해야 되고 조사받기 위해 시간도 써야 되고 증거 수집도 해야 되고 주변의 소문까지 만약에 나면은 뭐 사회적 평판도 추락하겠죠. 성관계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동의앱을 필요할 정도의 사이라면은 그분과 성관계 갖는 거는 신중하게 고민해 볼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성범죄 혐의로 법적 대응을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저희 로맨즈가 운영하는 법무법인 선율로의 성범죄 전담센터로 연락주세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맨즈의 남성민 변호사,
신혁범 변호사였고요. 이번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